설명해 주세요.
네, 이쪽에 최종 안경 검사 도수를 입력하시면 여기 안경에서 렌즈 변환 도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고객님이 착용하신 렌즈 도수를 이쪽에다 넣으시면 되시고, 네, 안경 렌즈를 착용하고 난 다음에 에이알 값을 찍으시면 이 값이 임의로 나왔거든요. 뭐 이쪽은 저교정으로 나오고 이쪽은 과교정으로 일부러 해놨어요. 여기서 계산을 누르시면 네, 이게 주황색 점선이 소비자 난시 방향이고요. 허용 범위가 이 주황색 네, 반뿔 모양이고 이 파란색이 어, 이쪽은 좀 틀어진 상태예요.
음, 음. 얘도 허용 범위에 있네, 두 개 다.
허용 범위에서 좀 밖으로.
아, 아.
네네네. 이거는 정상 범위에 있는 쪽이고요. 이건 정상 범위에서 좀 틀어진 쪽인데 여기서 보시면 오른쪽은 정상 범위이긴 한데 우측 구도가 됐어도 허용 범위에 있기 때문에 네.
이, 이 색깔이 나오는 게 정상 범위라는.
네, 요 주황색 범위에 있으면 네.
그럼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네네.
어둡게? 아.
네, 이쪽은 틀어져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네, 틀어진 걸 보시면은 디지털 그 난시 측정으로 보면은 렌, 왼쪽 권유가 일 차가 사칠오에 일칠오에 십 도 축이 나왔어요.
음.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은 네.
안경 예상 도수도 나오는 거네.
디지털 네, 이쪽 하시면 안경 예상 도수가 역으로도 나오긴 하세요. 네, 안경 예상 도수랑 렌즈 예상 도수랑 네.
음. 간단하네.
간단하시죠?
어, 이.